예, 마가복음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4장에 7장 14절에 보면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하시고, 그 다음에 18절에 보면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에 들어가 뒤로 나감이니라 하심으로 모든 식물을 깨끗하다 하셨느니라. 또 가라사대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우리의 말과 행동, 이것이 우리 속에서 나오는데 좋은 것에서 선한 것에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부터 나오면은 그것이 선하고 좋은 것이지만 우리의 말이랑 행동이 우리에 있는 여러 가지 마음들이 있죠. 다양한 마음들이 있죠. 아까 여기서 좀 읽어드렸듯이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 탐욕, 죄라는 게, 죄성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 음란, 도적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흘기는 눈, 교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말하고 행동할 때 우리가 더러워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외적인 게 아니라 우리 영혼이 더러워진다라는 겁니다. 더러워지면 우리는 깨끗해져야지. 깨끗해진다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전혀 더러운 게 없는 깨끗한 흰옷을 입은 그런 상태가 돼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인데, 더러워지면 하나님 앞에 나가지를 못하지요. 그러니까 우리 입술이 얼마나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내가 솔직하게 진실하게 사실을 말할 뿐이다 라고 해서 죄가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을 말해도 내 속에서 어떤 마음에서 나오느냐 이거예요. 용서하지 못하면서 나오는 사실, 그리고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사실, 교만함 속에서 나오는 사실, 사실을 얘기해요. 근데 교만 속에서, 교만의 마음으로 얘기를 해. 예를 들어서 아들 자랑을 하고 싶어요. 자랑을 하고 싶어. 근데 뭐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니야. 내 아들이 뭐 전교에서 1등을 했어요. 10등 안에 들었어. 5등을 했어. 5등. 5등을 했습니다. 자랑하고 싶어. 아니 뭐 거짓말이 아니잖아. 사실이잖아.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의로운 말이냐. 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을 말했지만 우리의 마음에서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교만과 훼방 그리고 비방하는 마음에서 나올 때, 미워해서 저 사람을 어떤 명예와 이런 것들을 실추시키기 위해서, 손실을 갖게 하기 위해서, 깎아내리기 위해서 말하는 그 말, 그게 사실이라고 할지라도 그 마음이 어디에서 어떤 마음에서 나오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더럽기도 하고 또한 깨끗한 거를 계속 유지하는 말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말뿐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행동도 마찬가지예요. 행동도 우리가 말은 안 할지라도 행동도 다른 사람에게 뭘 건네줄지라도 그것이 사랑이 아니고 또한 교만해서 그리고 미워해서 용서 못함에서 그리고 도적질해서 뭐 음란해서 악한 생각으로 탐욕으로 우리가 뭔가를 한다면 그것도 또한 우리 영혼을 더럽힐 수 있다는 거예요. 말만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걷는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아요. 흰옷을 계속 유지한다는 게 쉽지만이 않습니다. 우리는 뭐 저나 여러분이나 정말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를 원하고 또한 상급을 받기를 원하시지요. 많은 상급을 받아서 더 천국에서 정말 인정을 받고 싶은 마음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들 다 또 그것이 욕심이라고 할 수 없지요. 그거를 위해서 우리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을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주님의 임재 가운데 또한 성령의 불 가운데 있을 때 말을 함부로 하면 주님의 임재나 성령의 불이 멀어집니다. 어느새 멀어지고 우리 안에는 혼란 속에서 내 머리에는 혼란이 또한 혼란 가운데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벗어나는 거죠. 주님 품 안에서, 주님 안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 이렇게 중요하고 우리가 흰 옷을 입고 깨끗한 상태로 주님과 걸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과 걸을 수 있는데 그렇게 못하는 경우들이 많지요. 예, 어쨌든 간단하게만 말씀을 나눠봤습니다.